가자. 녹화 시작했다. 아, 여기, 야, 오프닝 멘트 쳐야 되냐, 이거? 오늘 할 게임 더 포레스트 이거 해야 되냐?
하고 싶으면 해.
오늘 할 게임 더 포레스트. 나온 지 꽤 됐는데 할 게임이 너무 없어서 찾다가 마침 세일하길래 샀습니다.
곱창이나 먹을까?
아, 빨려들어.
진짜 시작부터 씨발.
내 방, 내 방.
와, 씨발, 시작부터. 아우. 아야, 어지러워, 씨발, 잠깐만. 이렇게 시작이구만. 아, 오, 깜짝아, 씨발. 누구세요?
뭐야, 나는 왜 이렇게 숨어있냐, 나는.
어? 저거 누구야? 밑에 누구야, 씨발. 나 밑에 누구 봤는데?
누워있는 놈 나야.
난 여기 옆에 있는 놈.
어, 씨. 밥, 밥.
<laughs> 씨발, 너네 누구야, 씨발.
이거 앉기가
왜 빡빡이야,
안녕.
뭐냐?
씨발. 왜 다 빡빡이야, 씨.
나? 넌 동양인인데?
너네도 빡빡인데?
미 다 동양, 미 다 동양인 같은데?
야, 이거 먹자, 먹자, 먹자. 여기 좀 털고 가자.
어떻게 먹어?
가까이 되면 2키 누르면 돼.
어떻게 먹어? 그걸 알아서 먹어져?
죽기가 있고, 그, 음식 같은 거는 알아서 먹는 것 같은데, 2키 꾹 누르면? 근데 이제, 아이템 같은 거는 주워서 2kg 담는 거지. 인벤토리에.
이건 엎드리기 없냐?
그 엎드리기는 없는 걸로 기억해.
없을걸?
와, 팬티 와.
아, 미친 새끼야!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아, 진짜. 미친 새끼인가, 진짜.
있지 뭐.
아. 또라이 새끼 저거, 씨.
어, 누나 이뻐요.
어딨냐, 저거, 씨. 아유, 씨.
이제 팀킬로 돼?
몰라?
어. 형한테 도끼 휘둘면은 댐지 들어가.
안 되는 것 같은데? 피 다냐? 어?
어, 탄다, 씨발, 탄다, 탄다. 아프다.
아, 그래?
어, 달아, 달아.
안 되겠다. 때리면 안 되겠다.
아니면 우리 집터 찾으러 가자.
집 어디에 있냐?
집 우리가 지어야지, 미친놈아. 뭐야, 씨발. 누가 때렸어? 어, 새다. 아, 미안. <laughs> 아, 미안, 미안, 미안. 야, 근데 여기서 나무 펴가지고 뭐해?
제작, 불, 쉼터, 음식.
사슴인데? 노룬가?
아, 이거 그거네. 여기 아이템 제작이 있구나. 여기 이게 제작이구나.
E, B, B, 그냥 B 눌러서 뭐 하야 하는 것 같은데?
우선 가자. 우리 이동하자. 너 그거 뭐냐?
어디로 가?
이거 왜 들고 있니? 이거 뭐냐?
나, 몰라, 얘 죽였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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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죽였다고? 어디?
응. 잠깐만. 야, 나 치킨 왔어.
너 어디 있어?
시체는 어딨냐?
아니, 생각해보니 이거 가방, 이거 가까이 와서 열면 열려져.
알아.
나 처음 알았어. 야, 사슴 있다.
어디?
여기, 여기.
이, 뭐야, 이거?
야, 뭐, 병신 새끼야. 됐다, 내가 죽였어.
어, 이거. 아, 이거 이렇게 꾹 누르는 거다. 어우.
오, 이건 좋다. 쥐가 뭐지? 아, 버리는 거구나.
한미 맞노?
얘들아, 이거 고라니 머리는 필요 없다.
가자. 돌. 나무까지. 난 지금 여기서 굳이 나무를 캐봤자 의미가 없어. 가자, 딴 데로. 3일 오면 딴 데 이동하자.
어디로 가야 돼, 씨발.
집도 찾고 우리 집 지어야지 뭐.
근데 저 식인종은 왜, 근데 저 아들 납치를 왜 한 걸까?
가자. 어디로 갈래?
음, 글쎄.
나 이거 영상을 보긴 봤는데 매번 모르거든?
집 지을 만한 곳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가야지. 아, 여기서 지을 거야?
아니, 여긴 아닌 것 같아.
좀 이동해보자.
근데 내가 아이템 뭐 먹어져 있는 걸 내가 어떻게 아냐, 이거.
오케이.
아, 인벤토리 I로 열 수 있어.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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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I로 열 수 있어.
아이?
어.
아, 무전기. 아, 들립니까?
아씨, 무전기 하면 두 번 들리잖아.
어?
무전기 얘기하니까 두 번 들리잖아.
그래?
어씨, 왜 안 깨져? 가자. 어디로 갈래? 어? 하나 더 있다.
야, 난 싸우고 싶은데.
아, 좀 기본적인 게 좀 대고 싸워야지.
나랑 싸울래?
<laughs> 미친 새끼들.
해본 소리야, 해본 소리야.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농담, 농담.
딴 데 가자, 딴 데 가자. 어, 사슴이다. 이 새끼는 왜 안, 일로 와, 이씨. 와, 개빠르네, 저거. 아, 이거 후속작 나오기 전에 컴 바꿔야겠다, 진짜.
집 어디다 짓냐?
이거 왜 안 먹어지냐, 고기가?
고기 있어?
아니, 나 이거 사슴 이거 고기 먹어지지가 않는데?
그 머리 말하는 거야?
아니, 머리 말고 생고기.
구워야지.
생고기?
못 먹어?
구워야지.
구워
모닥불
와,
먹겠지.
펴가지고.
쓸데없네, 미친 새끼.
아, 최대한 방송 시작해서 욕을 좀 줄여야겠다.
가.
야, 우리 이동하자. 너 다 어디 갔냐, 그새?
닉네임 보이지 않냐, 우리?
아, 저 있다. 닉네임이 하얀색이 안 보여. 잘. 그쪽 아까 상민 쪽으로 붙자. 캐롤 쪽으로 붙자. 나 여기서 이제 지칭한다.
캐롤.
상민이 캐롤이고 연식이는 킹식으로 부른다.
아, 어,
나는 그럼 진이를 이제 뭐라 불러야지?
뭔 소리야?
오, 씨, 뭐야.
왜?
한니발. 야, 한니발, 씨.
어,
어디가? 됐어.
한니발로 불러, 한니발. 어, 집이다! 어우, 야, 씨.
집이 아닌데? 집인가?
이게 뭐야? 어, 카스?
캐롤.
회로판?
캐롤.
Fuck you.
헤로판이 뭐 필요하나, 헤로판이?
회로판? 어, 씨, 깜짝아, 이거 몬스터인 줄 알았다. 씨.
뭔데?
음식이야?
오. 뭐가 재밌어. 와, 식용 이런 거 잘 만들었네.
천 가져간다.
오, 부서지네.
야, 근데 이것도
야, 비 내려. 씨발, 잠깐만.
좋은 거 아니야?
아, 나 시체 봐. 이걸 연습하면 되겠네. 복싱, 핫, 샌드백. One, two, one, two. One, two, 훅.
아유.
음료수. 음료수 있는데, 여기?
뭐 어딨냐? 씨. Thank you.
아, 배고프다.
킹이 왔는데 먹지를 못하니.
어, 야, 야, 아싸, 새 죽었다? 새 죽였다.
와, 여기 밧줄도 있네, 위에? 밧줄도.
뭐야, 왜 날 때려. 어? 집주인 왔는데?
어?
어디 있어?
저기?
어디 있는데, 집주인이?
어디?
이쪽 방, 이쪽 방.
야, 캐롤 어디 있어?
여기 내 날 바라보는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에 있던데?
아이고, 두 분이 같이 사셨나 보네.
아, 저게 집주인이야?
<laughs> 야, 우리 가자.
죽여, 이씨.
야, 캐롤, 우리 가자. 튀자. 우리 튀자.
어디로?
반대쪽 튀어, 반대쪽으로.
다 들린다이?
챙겨, 챙겨, 튀어. 가자.
연식이네. 버려?
핑식은 버려.
야, 한니발.
알아서 오겠지.
Let's go, man.
알아서 오겠지. Let's go. 어?
왜 이렇게 천이 많아, 씨발.
도망가, 도망가.
어, 따라오신다, 여러분. 화나셨나 본데, 상당히.
어쩌라고, 따라와, 씨발.
넌 어딨냐, 또? 어, 저, 오케이.
아, 근데 이거
아, 렉 걸려, 이거, 게임. 어?
뭐 할,
어, 이거 뭐야? 이거 내 옷 갈아입어야지. 아, 니가 갈아입었냐? 나도 갈아입었냐?
몰라.
너
누가 뭔지
이거
갈아입었어, 우선.
모르겠어.
갈아입을 수가 있어, 이거?
옷이 바뀌긴 한 거야?
야, 이거 누가 먹어라. 어?
그러네.
야, 다이너마이트 아니냐, 이거?
누가 옷을 먹었네.
누가 먹어라, 이거.
조명탄, Flare gun, 아, flare, 조명탄.
밑에 있는 거. 연료캔도 있네?
연료를 뭐해?
가자, 조명탄 먹었다. 어떡할래? 집터를 좀 찾아오고 움직여볼까? 아니면, 그럼 빠르게 지어볼까? 뭐죠?
집을 어디다 지어야 돼?
우리가 그냥 원하는 데 지으면 돼.
원하는 데다가?
가다 그냥, 괜찮다 싶은데 짓지 뭐. 탐험 좀 하다가.
가볼까? 돌아다녀볼까?
어우. 가볼까?
야, 나 더 이상 소지할 수 없단다. 뭐, 가방 꽉 찼나 봐. 우리 뭐라도 좀 만들자.
만들 게 뭐 있냐? 나 이거 조합법 아예 모르는데?
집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그거, 이거, 책 보는 거 뭐냐, 이거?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 명, 캐롤 오른쪽에, 여기, 여기.
어? 어, 바로 앞에. 여기 가솔린 있어, 여기.
야, 책 보는 거 뭐냐?
연료.
안녕하세요.
야, 책 보는 게 뭐냐?
B.
이? 여기 책에 나와 있지 않냐, 다?
아니, 근데 이분들 너무 빨개 벗고 계신데? 잠깐만. 이분들 방송 나갈 수 있어, 저거? 아, 야, 씨, 첫 영상인데 너 떠먹은 거 아니지?
아, 씨발, 아깝다.
여기 또 옷 있다.
뭐야?
죽여, 죽여.
죽여, 그냥, 씨발.
날 때리지 말고.
그래, 미안해.
아우, 야, 이거 체면에 붙었으니까 다 탄다, 안다, 이거.
아니, 다 원주민이야.
가자, 미나.
여기도 집 있는데? 뭐야, 이건 또.
야, 진짜 넌 그걸 왜 데리고 가?
어? 어? 이거 뭐야? 나 몸이
너
도끼?
빨개졌는데?
식인종 들었는데?
알아, 들고, 아니, 알아. 안녕히 계세요. 뭐야, 왜 안 돼? 가자?
어디로 가?
탐험해봐야지. 집 지을 만한데, 임마.
그냥 내려가, 여기로?
내려가면 다리 안 다칠까?
어, 그냥 내려가지는데, 그래도? 천천히.
어. 맵을 모르니까, 이거. 우선, 넌 집터가 어디가 좋겠냐, 캐롤.
집터.
우선, 채광이,
어, 여기 엄청 큰 강 있는데? 좋겠네, 여기. 원래, 그 뭐야, 우리 문명의 시작은 있잖아. 물을 끼고, 어? 그런 게 있잖아.
<laughs> 그러면은, 여기,
<laughs> 씨, 여기?
가비공유 하천.
여기,
네.
반대쪽 건너가 보자.
여기?
그렇죠.
반대쪽 건너가 보자. 저기가 좀 공터가 넓은 것 같은데.
이거 햇빛을 오래 받아서 피부가 빨개진 건가?
아닌가, 뭐 바르던데?
야, 물 들어가니까 피부가 좋아졌는데, 다시?
오, 이거 괜찮다.
뭐가 좋아진 거야?
이거 괜찮긴 한데? 나쁘지 않은데?
그렇네. 그래서 집 진짜로. 딱 좋네.
아, 배고프당.
어떻게 짓냐, 집을?
내가 집 좀 보면 알아.
나와, 나와 있어, 여기 책에.
야, 우선 쉼터부터 좀 지어봐.
쉘터?
임시 쉼터 이런 것 좀.
헌팅 쉘터?
네가 하면 네가 헌팅 쉘터, 그거 모닥불이 아니야? 이거 헌팅 쉘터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야, 이건 취소해야겠다, 이건.
아니, 내 아이템 다 날라갔는데?
뭐야? 아, 미안하다. 내가 이거 처음이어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하.
내 아이템이 다 날라갔어요. 여기 통나무 캐야 된다.
그렇네.
통나무가 어디 있어?
캐면 되지. 도끼 먹었잖아.
이 바로 여기 있는 게 나무 통나무 아니야?
야, 통나무 이거 맞아? 내가 지금 때리고 있는 거야?
이거, 그거 캐야지.
그러겠지.
이거 캐서 통나무 얻어야지.
이래라, 노예야.
<laughs> 이래라, 노예야.
이래라, 이래라 똑같이.
집을 지어, 빨리.
내가 이래도 곤병 쪽에 있어가지고 이런 건 잘해요.
이래라, 노예야. 야, 근데 이거 내가 생각한 건데 이거 편집해야 될 것 같아. 이거 도저히 풀 영상을 못 올릴 것 같다.
왜?
그냥 뭔가 느낌이 세야 안 돼?
왜 안, 야, 이거 왜 이렇게 안 부서지냐? 와, 왜 됐다.
템바.
두 개밖에 못 듣는데?
아, 이거 비교할 거 못 들어.
두 개밖에 안 된다고?
그게 뭐야.
이렇게 뼈 빠지게 이랬는데도?
야, 어떤 거 줄 거야? 요거 줄 거야? 요거 줄 거야?
그냥 나눠서 지어. 알아서 지으면 되지.
야, 난 안 지었는데, 그럼 난 내 재료를 다 니네 턱을 투자했는데 지금 장난해?
내가 저기 지을게, 내가.
그냥 해, 진이야. 진이야, 그냥 해. 어, 별거.
어, 이거 됐다.
우선 불부터 지우자.
야, 근데 이건 뭐, 불 지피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이거 불 지피는 거잖아. <laughs> 이렇게,
한 명 들어가서 불 지피기? 나쁘진 않네.
이거 캠프,
연식이가 들어가는 게 좋겠다.
나 우선 저장했다.
이거 캠프, 야, 이거 캠프파이어잖아.
안에 들어가는 건 연식이로 하자.
안 들어가지는데, 집에 이거?
아, 이거 내가 저장한 거밖에 없어.
저장,
이거 캠프파이어잖아. 씨발. 잠깐만. 불 붙이는 거잖아.
아니, 해. 아니, 우선은 고기 먼저 먹자. 나 지금 배고파 죽을 것 같아.
아이, 토끼 새끼. 아이씨.
집 짓자니까 이 새끼는 노리고 있었네.
아이씨, 개웃기네. 저거 나 집인 줄 알았어.
집을.
아니, 고기는 어떻게 넣어, 였다가?
뭘.
집 여기 있네. 캐빈 하우스.
어우, 야, 뜨거.
아니, 누가 화톳불로 만들었냐, 저거? 저 킹이,
어우,
뭐야, 얘는. 왜 지 몸을 태우고 있어, 쟤는.
<laughs>
야, 어떻게 구워, 고기?
모닥불, 모닥불 설치하자. 고기? 그러면 이거, 잠깐만.
어.
어우, 소리 잘 나는 거 봐.
집.
이거 어떻게 굽냐, 이거?
이걸로 안 되나?
집이 너무 좁은데, 근데?
다른 걸로 해야 하나? 아, 좀,
이건 아닌 것 같아. 여기다 못 굽는 것 같아. 이거 모닥불 지어야 될 것 같아.
그럼 모닥불 짓지 뭐.
그럼 이건 뭐에 쓰는 건데?
저거? 캠프파이어.
모르겠어, 나도.
캠프파이어.
야, 이거 퀵솔로 없냐, 이거? 아, 씨, 개웃기네, 씨.
동시에 집히는 거 뭐야?
집인 줄 알았는데.
어? 됐다. 야, 고기 지펴진다.
이거 무슨 고기야? 사슴고기지?
어.
사람 고기 아니지? 어? 어? <laughs>
아니, 치워. 역겹게 뭐한 짓이여.
안 먹으면 되잖아. 버리면 되잖아.
야, 점점 어두워지는데?
야, 여기 집 짓는 거 어디 갔냐, 또?
나 취소했어. 뭔가 터를 좀 더 좋게 할 것 같은데?
너무, 너무,
아, 이거 커스텀 있네. 커스텀 빌딩.
그거 내가 그 판이랑 다 있을 건데? 막, 토대랑? 바닥이랑? 어, 이렇게 있어.
오, 좋네.
우선 커스텀, 아, 야, 이거 많이 바뀔 때 옛날 이런 거 없었거든.
오이씨.
커스텀 토대 같은 건 없었거든?
야, 진이야. 야, 한, 니발. 내 손 봐. 새가 있었어. 새가 올라타 있었어.
이렇게까지 할까?
헤로파는 이거 어디다 쓸모 있는 거지? 뭐 만들어야 하나? 우리가 공병이야? 씨.
그거 아마 C4인가? 뭐 투척물 만들 때 사용 걸로 하는데?
집을 넓게 짓자고?
아이씨, 뭐. 집 어떻게 될까?
지금 나, <laughs> 지금 틀 만들고 있어, 지금.
어디 있어? 안 보이는데?
어,
지금 하고 있어, 기다려봐. 안 보이나? 그래? 공유 안 되나 보네. 기다려봐.
공유 돼, 이거?
아니, 공유 돼.
그래?
너 집 뭘로 짓고 있냐, 근데?
잠깐만.
통나무집 어때, 통나무집?
통나무집?
통나무집. 통나물이 아니라,
통나무집이지, 그러면.
아니, 야, 이거 그거야. 터가 괜찮으면 모르겠는데 지금 터가 살짝이 놈자지가 있어가지고 이거 우리가 토대를 직접 만들어줘야 돼.
지어?
토대 만들었고.
창문은 어떻게 지어야 돼?
우선 나 나무나 패고 있어야겠다.
아, 플랫폼이 있구나.
창문 여기 있다.
아, 많이 바뀌었네. 와, 보인다. 하면 근데 이렇게 쉽다고 미친 새끼야? 야, 씨.
네, 창문을 안 달아놨어. 큰일 났어.
<laughs> 아니야, 미친 새끼야. 이거 언제
아, 미안.
야,
지워?
취소할게, 취소할게.
야, 너 왜 디자인 감각이 왜 이렇게 쓰레기야?
이거 언제 지워?
어, 싹 다 취소해야 되네.
너 왜 디자인 감각이 왜 이렇게 쓰레기야?
야, 이거 여기서 뭐 디자인을 따져.
나 원래 이런 거 못해.
이거 T였나? F였나? F였나? 뭐, 불 켜는 게 뭐였지? 라이터 켜는 게?
E 아니야? 가까이 가서 익히면 되던데?
아, 라이터 꼭 두는 키가 있을 텐데. T? F? 봐야겠다. 설정. T 설정.
야, 근데 진이야, 이거, 뭐지?
음.
이거 햇불로 못 만드냐? 그거 뭐 들고 다니면서 쓸 수 있는 그런 거?
그거 아마 내 기억으로 조합해야 될걸? 천하고
음.
나무 막대기였나? 아, 그럼 되네. 여기 있네. 아, L이다, L. 라이터 드는 거. 이거 말하는 거야, 지금?
뭘?
이거 말하는 거야? 킹식?
어, 어.
이거 어떻게 만드냐면, 니, 인벤토리 누르면 중간 위에 나무까지 있지.
잠깐만. 메뉴 눌러보면,
아예, inventory.
인벤토리,
I 키.
조명, 있어.
그거, 우클릭. 그 다음에 밑에 천, 빨간색 천 있지.
천 있지?
그거 우클릭 하면은, 우클릭해서 조합하면은 그거 나와.
음.
문을 먼저 만들어 놓을게.
물을 만들었다고?
아, 근데, 문.
아, 문.
문 이렇게 만들고,
조합하기가 나온다고? 안 나오는데?
그거 하면은 가운데 아이템한테 클릭하면은 조합 있어.
씨발.
그 가운데 톱니바퀴 나오잖아.
야, 잠시만, 뭐 있어야 돼?
여기다가 창문을,
잠깐만, 저거 만들려는데.
천하고 나무까지, 천하고 나무까지.
나뭇가지가 없다, 씨.
아, 씨발, 나무까지가 없냐? 뭐 했냐?
야, 나뭇가지 어디 있냐?
그냥 이거 캐면 나와, 나무까지.
이거?
창문,
저기 굴러가는데요? 어, 안 나오는데, 씨발.
아니, 야, 인벤토리 열어봐봐. 가운데 위쪽에 너 나무 없어?
어, 없어.
창문,
아니, 그게 없다고?
씨발, 각도를 잘못 잡네.
그 땅에 두어. 땅이 많아, 나무까지. 좀 걷다 보면.
창문,
왜 안 나오냐, 난 나뭇가지가, 이 씨발.
창문,
야, 지야, 나뭇가지 좀 줄 수 있냐?
나도 없다.
야, 이거 언제 밤 돼?
Basic well,
지금 밤이잖아.
야, 이거 언제 낮대? 잘못 말했어.
내가 방금 밤 됐는데 벌써 낮이 되길 바래?
GTA에선 그러던데.
wall,
아, 이것도, 이거 체력 게이지 이런 게 있어서 짜증난다, 이거.
wall,
나 뭘 만들지?
아니, 집부터 지어, 이 새끼야. 뭘 만들어.
wall,
알겠어.
3일이야 토대 잡고,
어,
캐롤 이게 토대 잡고.
월.
<laughs> 아니, 월월월, 그래, 게이야, 씨발.
아, 걔랑. Basic wall.
자꾸, 자꾸 월월월 거려, 씨발.
상민이 원래 옛날 꿈이 게이였어.
아, 미친 새끼야, 뭐 게이야. 내가 개냐 그랬어. 게이라 그랬어, 이 새끼야. 똑바로 안 들어?
사랑스런 게이, 유혹하는 게이.
치킨 먹고 싶은데. 아.
<laughs> 시켰잖아, 어차피.
아니, 그 지금 왔어, 이미. 나 지금 가져왔어, 지금.
먹어.
뭔세?
그럴까? 그래야겠다. 뭔 소리야, 씨.
뭔세?
뭔 소리야?
아, 나 나무.
야, 근데 이거, 나무 최대 두 개 들을 수 있냐?
아, 최대 두 개. 나중에 내가 알기로 그거 있어. 그 수레인가 있어. 기다려봐. 어, 통나무 썰매, 여보. 씨발, 나무까지 없네.
통나무 가져와.
넌 안 해, 새끼야?
가져오고 있어, 지금.
아,
빨리 빨리 해. 안현식.
근데 집터가 나무가 너무 멀어.
느려 터졌어.
어씨, 배고프다.
큰일 났네.
나무가 너무 멀어.
나무 가죽도 벗길 수 있네.
야, A키다. 그, 불.
어, 아까 내가
아니구나. 나 나무
아, 그래?
알아냈어. 엘키야.
빨리빨리 해.
오이, 사슴 새끼 뭐야, 이거?
동작 봐.
죽어! 죽었냐? 어, 죽었다.
뭘 죽어, 갑자기.
사슴 개꿀? 이 새끼, 이 새끼.
부터 지어, 집부터.
아니, 밥은 구해야 될 거 아니야, 이씨.
탄수화물 없나요?
집이 먼저야.
탄수화물 없나요? 전 한국인이라서 탄수화물 먹어야 하는데요. 야, 막대기로 가능하냐?
아니, 통나무를 가져와야 돼.
이거 통나무 안 되네? 이거, 다른 게임에서 한 마리 세 개 할 수 있어. 안 되네? 어, 이렇게 하면 되나?
수레로 담을 수 있지 않냐?
수레를 하려면 나뭇가지가 필요해.
나무까지가 없는데.
야, 잠깐만. 저 라이터 저거 군대에서 PX에서 많이 본 것 같은데.
고기 굽는다? 근데 우리 못 왔구나. 야, 이거 다 탄 거 아니냐, 고기? 아이씨, 고기 다 탔네, 씨.
통신보안, 통신보안.
이게 무슨 고기냐?
식인, 그거 사성고기라냐?
그 사슴 고기지? 어, 야, 나, 뭔 소리야, 이거?
야, 점점 어두워진다. 불을 더 지어라.
불을 지으라고?
불을 지으래. 불을 지펴라.
야, 고기 여기 구워놨으니까 알아서 타기 전에 주워 먹어라. 이거 시간 지나면 타더라, 고기. 나 새까맣게 탄 거 먹었어.
뭐, 죽진 않잖아, 그래도.
근데 탈수 같은데? 수분이 좀 많이 깎인 것 같은데?
평범한 원래 그래?
아, 뜨거워.
<laughs> 야, 야, <laughs> 야, 저거 캠프, 저거 불이 붙었는데, 저거?
뜨거운데 왜 이렇게 좋아하는 소리를 내?
아! 핫 뜨거 뜨거, 핫 뜨거, 주님의 사랑?
이거 진짜 편집해야겠다, 안 되겠다.
왜?
니 때문에,
나무 캐러 가서 나무, 여기 나무 개 많아, 여기.
아니, 이게 왜? 내가 방금 뭘 했길래?
니 때문에.
내가 뭘 했길래? 핫 뜨거 뜨거 주님의 사랑한 거잖아.
아, 너랑 합방하면 안 되겠다. 진짜로.
논산 교회. 아, 왜 그래, 진이야.
아, 진짜 너랑 안 할래. 아,
아, 왜 그래.
나랑 내 방송 스타일이 너무 안 맞아. 나는 그냥 조용히 하고 싶은데.
알겠어, 조용히 할게. 내가 그럼.
신용이 안 간다. 은식이가 조용히 한다니까.
조용히 해, 상민아. 왜 그래.
알겠어. 아니, 나무 좀 제발.
야, 누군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니?
아, 지금 여기 나무 많은데? 내가 여기 다 캘게. 가져가.
아니, 이게 지금 잘 안 보여. 어두워서.
혹시 깃털 있는 사람?
깃털?
뭐가 있어?
깃털, 새 잡아야 돼, 깃털은.
이거, 이 기본 도끼에다가 깃털 달 수 있는데?
뭐, 야, 뭐, 좀 좋은 거, 그거 좋아, 그러면?
그건 속도 빨라지는 것 같은데, 공격 속도?
어, 진짜?
공속이 빨라진다고, 기타?
아, 그 조합법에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웃기네.
상민아, 너 횃불 만들어 주냐? 내가 캘게.
아이씨, 아이씨.
어, 상민이 말뚝 잘한다. 말뚝 박아 되겠네.
아니, 날 왜 때려, 미친놈아.
야, 미안, 고의가 아니었어.
어, 잡았다! 토끼 잡았다!
깃털 나와, 토끼?
아니, 토끼한테 깃털이 왜 나와, 이 새끼야.
씨 없이.
토끼한테 깃털이 왜 나와요?
새 잡아야 돼, 새. 야, 그래도 저거, 야, 배경 좋다. 하늘 봐, 하늘. 달 떠있네.
야, 씨, 너네 이거 왜 안 먹었냐?
그렇네.
내가 말했지. 이거 타기 전에 먹으라고.
나 다
다 탔다.
배가 안 고파.
먹었어. 난 이미 먹었어.
이미 스낵바 있어, 나는.
다 탔다.
응.
이거, 딱 보니까 밧줄로 화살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만들 수 있던데? 전에 예전에 영상 보니까.
아, 천, 나무. 야, 근데 왜 이렇게 나무가지가 없냐?
다 뱄으니, 우리가.
아, 나무 가지가 없다. 오, 씨. 아우, 안 맞네. 나 나무가지는 구해볼게.
나무까지 우리가 다 배웠어, 진이야.
아, 나무 가지, 막대기 있냐, 그럼?
막대기, 막대기 아니,
아니, 그니까, 나무가지가 막대기지, 뭐, 씨.
아니, 잘 안 나와. 나무, 우선 내가 좀 넣긴 했는데.
이건 왜 잡아놓고 가죽도 안 벗겼냐? 이거 하나는? 도마뱀?
아, 진짜 숨은 깎이네, 진이가 말려. 야, 진이야, 이거 물 만들 수 있지 않냐?
물, 내가 알기로 그건데?
그냥 호수 와서 먹으면 돼?
그러면 안 돼. 그건데? 그, 거북이 잡아야 될 텐데?
왜?
거북이 등껍질로 빗물 바지 만든 거밖에 모르는데, 나는?
아, 근데 왜 호수 와서 먹으면 왜 안 돼?
이게 그럼 병균, 그럼 탈날걸?
아, 그래?
내가 알기로 탈날걸? 그러면?
개, 중심. 야, 근데 이거, 문이, 야, 문이 왜 없냐, 이거.
야, 나 아무것도 안 보여, 방송 화면에. 잠깐만.
이게 뭐냐? 야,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어두워서?
나 녹화 몇 분 했지, 이거? 씨발? 기억이 안 나네? 20분마다 끊어, 2, 30분마다 끊어줘야 되는데? 9시, 딱 12시에 딱 끊어, 1시에 딱 끊어야겠다.
진이야, 여기 저장하는 곳에 제트키가 있거든? 이거 누르면 뭐 어떻게 되냐?
몰라, 나도 이 게임.
통나무 좀 날라.
아, 나 나무 가지고 가러 왔어.
집이 무선이야, 집이.
아, 어차피 여기 식인종 안 오나나, 걱정 마. 신빠이 쓰라나.
그건 뭔 뜻이냐?
걱정하지 말라고.
아야, 너랑 안 해, 앞으로.
아, 왜, 저.
막대기 10개가 최고네. 우선은 한번 끊고 가자.